안녕하십니까, 쇼카입니다. 오늘 보실 차량은 바로 이십오 년 상반기 출시 예정인 기아의 고성능 대형 전기 SUV EV9 GT 모델인데요. 출시가 코앞으로 다가온 만큼 생각보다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간단히 다뤄볼까 하는데, 오늘 영상 시청하시기에 앞서 좋아요와 구독 좀 확실하게 눌러주시고, 그럼 지금부터 EV9 지티에는 어떤 특징들이 있는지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EV9 지티의 예상 제원을 간단히 살펴보면 전체적인 크기는 지티라인과 유사할 것으로 보이며 차이가 있다 하더라도 범퍼 형상에서 오 밀리미터 내외의 차이를 보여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다음으로 powertrain을 보면 현재까지 알려진 내용으로는 배터리는 구십구 점 팔 킬로와트 용량이 동일하게 적용되며 dual 모터의 사륜구동을 기본으로 지원하고 최대 출력은 육백 마력 정도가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가운데, 만약에 여기에 아이오닉 파이브 엔에 탑재된 모터를 장착하게 된다면 더 높은 육백오십 마력대 출력을 보여줄 것이라고 하네요. 그 덕에 대형 에스유브이임에도 불구하고 제로백은 무려 사 초대를 보여줄 것으로 예상이 되며, 복합전비는 지티라인과 비슷하거나 소폭 감소한 삼 점 오에서 삼 점 팔 킬로미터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그 외 디자인 특징으로는 GT 전용 이십일 인치 휠과 함께 네온 컬러로 도색된 브레이크 캘리퍼가 추가되며 실내는 알칸타라 소재의 내장재가 추가된다고 하네요. 다음으로 차량의 디자인을 간단히 살펴보면 전면부에서 헤드램프와 그릴 부분은 지티라인과 동일한데 하단 범퍼 디자인과 active air flap 형상이 조금 더 스포티하게 변경된 것을 볼 수 있고, 살짝 더 돌출되고 각진 형상을 통해 지티라인보다 더 역동적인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이 되네요. 다음으로 차량의 측면을 보면 전체적인 실루엣은 지티라인과 비슷한데 GT 모델답게 전용 parts를 장착해 포인트를 주고 있죠. 사이드미러는 최상위 모델답게 디지털 사이드미러가 적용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휠을 보면 우선 사이즈는 이팔오에 사십오, 이십일 인치로 상당히 큰 타이어를 장착하고 있고, 기아 특유의 직선적인 그래픽이 가미된 휠 패턴이 적용되었으며 브레이크 캘리퍼는 네온 컬러와 함께 포피 브레이크 캘리퍼가 적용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차량의 후면을 보면 후면 역시 변화가 크지 않을 것 같은데 일부 매체에선 가변 스포일러가 적용될 것이라고 하더라고요. 실제로 작동하는 모습을 보기 전까지 신뢰하기는 조금 어려운 정보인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rear lamp를 보면 형상과 내부 구성은 기존과 동일한 것을 볼 수 있고 tailgate 부분 또한 기존과 동일할 것으로 보여지네요. 다만 하단 범퍼 형상이 달라질 것 같은데 EV6 지티에서 보여준 것처럼 reflector 형상이 세로로 배치되는 것 외에는 큰 차이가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제게 디엠으로 EV9 지티에는 후륜이 에어 서스펜션으로 나오나요? 라고 물어보셨는데 EV9 GT 후륜에는 기존과 동일하게 multi-link 구조의 서스펜션이 탑재되며 그래도 고성능 모델이다 보니 좀 더 hard한 세팅값을 가진 서스펜션이 적용될 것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실내도 간단히 살펴보면 실내 레이아웃은 지티라인과 동일하나 steering wheel에는 GT 버튼이 추가되고 시트 형상과 소재가 달라진 것을 볼 수 있는데, 먼저 시트를 보면 헤드레스트에는 GT 레터링이 크게 각인되며 목 부분에는 알루미늄 소재와 함께 네온 컬러로 포인트를 준 것을 확인할 수 있네요.
그리고 시트 측면 side bolster의 크기도 커졌으며 등과 엉덩이 부분에는 알칸타라 소재가 적용되어 마찰력을 높인 것을 볼 수 있고 타공이 된 것으로 보아 통풍 기능을 지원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일 열 등받이 형상도 변경된 것을 볼 수 있는데 스탠다드 모델에 비해 두께가 더 두꺼워졌고 부분적으로 알칸타라 소재를 적용해 고급감을 높인 것을 볼 수 있네요. 다음으로 이 열을 보면 GT 모델은 육 인승으로만 운용될 것으로 보이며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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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트 구조와 함께 마사지 기능을 포함한 전동 시트가 적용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렇게 오늘은 기아의 고성능 대형 전기 SUV EV9 GT를 간단히 살펴봤는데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